역시 상상력이 앞서가는 영화 속에서 로봇 인공지능은 좋은 소재로 등장합니다. 재미를 주기 위함이지만 많은 경우 심각한 윤리적 문제와 갈등을 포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A. 자율주행 자동차가 탑승객을 보호하기 위해 도로에 있는 개를 칠 것인가 말 것인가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다. 동물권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난처한 상황이 아닐 수 없다. 이번에는 개가 아니라 노인과 어린아이 중에서 선택을 해야만 하는 상황을 가정해보자. 합리적인 선택은 어떤 것일까? 더 나아가서 만일 자율주행 자동차가 순식간에 차 앞에 있는 두 사람들의 신원을 파악하여 노인이 매우 부유한 저명인사라는 사실과 어린아이가 매우 가난하지만 영재 학교에 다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B. 가까운 미래의 어느 날 인간을 살해한 로봇을 경찰이 취조하면서 왜 살인을 했냐고 물었다. 로봇은 그 사람이 치명적인 전염병을 가진 환자이기 때문에 병원에 있는 이백사 명의 환자를 살리기 위해서는 불가피하게 살인을 했다고 말했다. 경찰이 그 사람을 살리고 다른 환자도 살리는 방법을 찾았어야 했다고 타일렀지만 로봇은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해결책이었다고 주장했다. 다시 경찰이 그래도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 것이라고 다그치자 로봇은 혼란스러워하며 인간이라는 존재가 대단히 모순적이고 비논리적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로봇이 인간을 통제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것이었다. AI 시스템이 초래하는 시스템 리스크의 윤리적 딜레마 문제를 생각해 보시오.
보다 진전된 논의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인간에게 반기를 드는 로봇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만든 목표를 너무 능숙하게 처리해서 무심코 잘못된 목표를 주었을 때 인류를 말살시킬 수 있는 기계입니다. 머신러닝으로 인한 변화를 연구하는 버클리 대학의 러셀 교수는 걱정해야 할 것은 로봇이 가지는 사악한 의식이 아니라 능력이다. 우리가 잘못 지정한 목표도 아주 훌륭하게 수행해내는 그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러셀 교수는 에이아이가 제기할 수 있는 진짜 위험에 대한 가상의 예를 들었습니다. 지구의 기후를 조절할 수 있는 강력한 AI 시스템을 갖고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리고 우리는 이산화탄소 수치를 산업화 이전으로 되돌리기 위해 이 시스템을 사용하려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겠죠. 인류를 해치는 것 빼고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보라. 그럼 시스템은 무엇을 할까? 인류가 남아나지 않을 때까지 아이를 적게 낳도록 인류를 설득할 것입니다. 이 예는 AI가 인간이 미처 모든 걸 다 고려하지 못한 지시에 따라 행동할 때 벌어질 수 있는 위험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에게 보다 정확한 목표를 주는 게 이 딜레마의 해결책이 아닙니다. 인류 스스로 그 목표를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시스템이 목표를 모른다는 것을 인식시켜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시스템을 갖추게 되면 인류를 따르게 되죠. AI가 일을 하기 전에 허락을 받기 시작할 겁니다. 로봇은 우리가 원하는 것인지 아닌지 스스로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러셀 교수는 우리가 AI를 만드는 방식이 어쩌면 램프의 요정 지니와 비슷하다며 지니가 나오면 이게 생겼으면 좋겠어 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만약 AI 시스템이 충분히 강력하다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해냅니다. 그런데 램프의 요정에 나오는 문제점은 세 번째 소원이 항상 앞선 두 개의 소원을 취소해줘, 목표를 잘못 정했어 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하게 생각할 점은 과학기술의 발전 방향과 특권층의 관계입니다. 미국이나 우리나라처럼 소수 특권층이 지배하는 사회에서는 과학기술 패러다임 변화에 특권층의 입김이 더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부상하고 있는 인공지능, 로봇공학, 사물 인터넷 등의 과학기술은 특히 이런 우려가 현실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우려스러운 것은 인공지능과 로봇공학 기술이 점차 자율성을 갖기 시작하면서 위험하고 통제되기 어려운 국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데이터를 입력해주고 설계해준 알고리즘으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기계 스스로 학습을 하면서 통제 범위를 벗어나기 시작하게 되면 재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 수백만 장을 무효화시킨다든지 주가를 폭락 혹은 폭등시킨다든지 원자력 발전소 운영 시스템을 마비시켜 제이의 후쿠시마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워낙 순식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미처 손쓸 틈도 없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러한 위험에 대해 간단히 시스템 리스크라고 명명했지만 어감처럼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단순히 재난의 규모가 심대하다는 의미에서만이 아니라 실존적인 윤리 문제를 제기했기 때문입니다.